조졌네. 고해. 열심히 해. 오히려 이런 맵이 진이추님한테 괜찮을지도. 괜찮아, 괜찮아. 바로 막아, 그래. 빨리 해. 열심히 때렸다. 하고 빨리 걸고 발전기 잘 차고 뭐 그런 형태로 뭐 해달라 그래갖고. 왜 안 걸려? 발전기 견제가 내가 좀 더 잘해줘야 될 것 같아. 나 다른 거 같이 하면서 하고 있어갖고 씨부레 뭐하냐 이거. 피치카가 돋나 본데? 아, 누구 있었네? 죄송해요. 화면을 제가 못 봤어. 야, 씨부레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미친놈 아니야? 야, 이 개 씨부레 대깨발 뭐야 이거. 더 빨리 잡아. 이거 뭐 이렇게 깨발이야. 일단은 아직까지 좋아요. 전방위로 활약을 해야 돼. 아직까지 괜찮아.
여기 묶어야겠다. 실수했다. 묶고, 얘가 여기 창틀 넘으려고 할 텐데. 일단 자르고, 걸고, 잠깐만, 하면. 야, 발전기 너무 많이 돌아. 이거 쉽지 않겠는데? 안으로 들어갔어요. 저건 잡겠지 뭐. 저 끝발전기를 주면서 저걸 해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, 끊고. 맞걸음 많은데 정리된 게 없어. 발전기 견제는 좀 됐고. 어차피 오른쪽은 주는 거야. 저기 왼쪽에 있는 거. 여기 한 놈 더 있네. 발전기 타는 게 우선. 쌍판자야, 씨부레 여기. 어이가 없네. 아, 안 보여. 좀 보여야 돼. 여기 지금 뭉쳐있는 라인에 보여야 되는데. 저거까지 줘야겠네, 그러면. 원래 있는 기능이야. 아, 애들이 여기까지 안 나온다. 그래서 잘랐어, 다. 다친 애를 공략해야 돼. 그래서 잘랐고.
하고, 자르고, 걸고, 돌아가는 소리 안 들려. 됐어. 일단은 3명. 우리가 유리. 하나 더 1발이다. 여기 오른쪽 사운드 들렸다. 일단 들어. 얘가 잘 치는. 저 템포 올려. 다 왔어. 일단 한 번 더 걸치고. 몇 킬이냐, 저거. 보이는 걸 잡는 게 맞아. 하나 더 와. 이거 얘가 쓴 거야. 얘를 잡았고. 얘는 어차피 계속 살리러 다녀야 되는데. 살리는 놈이 안 보여.
이대로 대기해서 끊고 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어차피 한쪽으로 보일 거 아니야. 얘가 더 가깝나? 오케이, 오아리 올킬 됐어. 여기까지 묻었네. 난전 끝에 올킬. 마지막 하나를 진이추님이 쫓고 있었네.
타타님 불먹하면서 진지하게 게임하지 마세요.
<laughs>
레알 불먹충 같아요.
말자다 샤라. 뭘 씨부레 고지가 내려온 거 마냥 오바 싸더니 막 불가능 가더니 다 털려버렸죠? 야, 나 지금 다른 거 화면 보면서 했어, 여러분들. 나 집중도 제대로 못해서 마지막에 저거나 했지. 자, 우리가 이겼다.